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21일 월요일 KBTV 브레이킹 뉴스입니다. 오늘 아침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많이들 놀라셨을 텐데요. 오늘 아침 tri-state 대다수 지역에 풍랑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이 풍랑주의보는 오늘 밤 10시까지 뉴욕시와 롱아일랜드 지역에 발효 중이며 이를 제외한 다른 지역은 오늘 오후 6시까지 내려졌습니다. 기상청은 오늘 풍랑주의보가 내려진 지역에 초속 8m에서 13m의 바람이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으며 최대 초속 22m까지 바람이 거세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따라서 강한 바람에 나무가 쓰러질 수 있어 곳곳에 정전 사태도 예상됩니다. 이렇게 갑자기 추워진 날씨, 중북부 지역에는 때이른 눈폭풍이 휘몰아쳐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부터 콜로라도주 로키 산맥 동쪽에서부터 와이오밍주와 노스 사우스 다코타주, 네브라스카와 미네소타주에 이르는 대평원 일대에는 첫 눈폭풍이 몰아쳤는데요. 지금까지 가장 많은 눈이 내린 곳은 와이오밍주의 웨스트랜더와 미네소타주 리더로 적설량이 20인치에 달합니다. 또 시속 40에서 55마일에 달하는 강한 바람을 동반한 눈보라가 몰아치면서 도로 곳곳에서 가시거리 제로 상태가 발생했고 이로 인해 교통사고도 잇따랐습니다. 미네소타주 경찰은 이날 하루 340건의 충돌 사고를 포함해 총 550건의 교통사고가 발생했으며 이로 인해 최소 2명이 숨지고 37명이 부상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미네소타 중북부 1만여 가구와 사업장에는 전력까지 공급 중단됐습니다. 콜로라도주에서는 800건이 넘는 교통사고가 보고됐습니다. 빙판에 미끄러진 차들이 충돌하며 최소 2명이 숨졌고 유조차가 전복돼 연료가 유출되는 사고와 도로 곳곳이 폐쇄됐으며 철도와 항공교통에도 차질이 빚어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 극우주의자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어 우려가 큰데요. 이런 가운데 뉴욕의 한 놀이터에 나치 문양 그래피티가 등장했는데 아이들이 이를 하트 모양 색종이로 뒤덮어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지난 18일 아침 뉴욕의 애덤 요크 공원 놀이터 놀이기구에 Go Trump라는 글귀와 함께 나치 문양이 어지럽게 그려진 채 발견됐습니다. 힙합 그룹 비스티보이즈의 창립 멤버인 애덤 요크는 유대인으로 지난 2012년 암투병 끝에 사망했습니다. 이후 브루클린 공원은 그를 기리기 위해 애덤 요크 공원으로 이름을 바꿨는데 극우주의자가 이를 노린 것으로 보입니다.
나치 문양이 발견됐다는 신고가 접수되자 뉴욕시 관계자들은 재빨리 나치 문양의 그래피티를 검은색 페인트로 가렸습니다. 그런데 이 위에 아이들이 고사리 손으로 색종이를 하트 모양으로 잘라 붙인 겁니다. 삐뚤빼뚤한 글씨로 색종이 위에 사랑이라고 적어 넣었고 주위에는 꽃으로 장식했습니다. 사랑이 증오를 이긴다. Love Trump Hates라는 글귀도 분필로 적었습니다. 비스티 보이즈는 20일 오전 이 공원에서 게릴라 콘서트를 열었고 300여 명의 시민들이 참여했습니다. 이들은 트위터에 브루클린과 뉴욕, 더 나아가 미국의 증오는 없다며 오늘 콘서트에 함께해 반증오 메시지를 전달하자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런 일들이 계속 이어지자 앤드류 쿠오모 뉴욕 주지사와 빌 드블라지오 뉴욕 시장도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들은 증오 범죄와 혐오 표현에 더 이상 참지 않을 것이며 무슬림과 유대인, 이민자나 성적 소수자 등을 보호하기 위한 대책을 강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이 지난주 3명의 내각을 확정 지은 가운데 나머지 자리의 내각도 인선하고 있습니다. 우선 한국계 미국인 미셸 리 전 워싱턴 DC 교육감이 교육부 장관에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어 화제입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지난 주말 내내 뉴저지주 베드민스터에 위치한 트럼프 내셔널 골프클럽에서 각 행정부 장관 및 주요 내각 인사 후보들을 차례로 만났는데 리 전 교육감과 그녀의 남편인 케빈 존슨 새크라멘토 시장이 이 회동에 참석했습니다. 미셸 리 전 교육감은 2007년부터 2010년까지 워싱턴 DC 교육감을 지내면서 강력한 교원 평가제를 도입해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또 교육감 자리에서 내려온 뒤엔 스튜던트 퍼스트라는 비영리 교육재단을 설립해 교육개혁 운동을 벌여 미 교육개혁의 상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다만 공통교육과정 Common Core에 대해서 트럼프 당선인과 시각이 달라 교육부 장관으로 최종 임명될 수 있을지 확실치 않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Common Core에 대해 완전한 재앙이라고까지 표현하며 명백한 반대 의사를 밝힌 바 있고 리 전 교육감은 이를 지지하는 입장입니다. 한편 리 전 교육감 외에 교육장관 후보로 거론되는 인물은 교육활동가 베시 디보스로, 디보스는 딕 앤 베시 디보스 가족 재단을 운영하며 차터스쿨의 지지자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한 여성이 자신의 집에서 몸에 불이 붙어 사망했습니다. 이 여성은 어제 오후 3시 45분경 브롱스에 위치한 자신의 웹스터 하우스 아파트 안 욕실에서 온몸에 화재를 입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 여성은 당시 약혼자와 아들과 함께 있었는데 이들의 증언에 따르면 이 여성은 요리를 한 뒤 화장실로 갔고 잠시 뒤 주방 쪽에서 연기가 나는 것을 이상하게 생각한 아들이 화장실로 가보니 이 여성이 몸에 불이 붙은 채로 화장실 변기에 앉아 있었습니다. 아들과 약혼자가 황급히 그녀의 몸에 물을 끼얹었지만 이미 몸의 70% 이상이 화상을 입은 상태였고 여성은 자리에서 사망했습니다. 현재 이 여성의 몸에 불이 붙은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으며 부검이 실시될 예정입니다.
한인이 많이 거주하는 지역인 뉴저지 리치필드 인근에서 어제 오전 변사체가 발견됐습니다. 사망한 사람은 27세 남성으로 보이며 리치필드 우체국 근처에서 발견됐습니다. 정확한 위치는 리치필드 브로드 애비뉴의 700블럭입니다. 용의자는 현재 살인 혐의로 기소됐으며 피해자의 신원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살인 동기나 살인 방법에 대해서도 경찰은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주말 사이 브롱스 한 아파트에서 19살 남성이 총상을 입어 숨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사건은 어제 12시 반쯤 폭스허스트의 사우던 블러버드와 웨체스터 애비뉴 부근에서 일어났으며 19살 남성이 침실 바닥에 쓰러져 있는 것을 그의 엄마가 발견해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이 남성은 몸에 총 2발을 맞아 숨졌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현장에서 탄피는 발견됐으며 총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사건의 자세한 경위 조사에 나섰습니다. 어제 경찰이 브루클린에서 88살 여성을 기습 가격해 땅바닥에 밀친 여성 용의자를 공개 수배했습니다. 지난 금요일 오후 5시쯤 브루클린의 한 델리 가게 앞에 서 있던 88살 여성 뒤로 한 여성이 다가와 여성 노인을 바닥에 밀친 뒤 달아났습니다. 피해 노인은 손목에 골절을 입어 병원에서 치료 중입니다. 경찰은 용의자 여성을 흑인 또는 히스패닉계로 보고 있으며 안경을 착용한 것으로 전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오늘 전 사제들에게 낙태의 죄를 용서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지난해 12월 8일 자비의 희년에 사제들에게 한시적으로 부여한 권한을 무기한 연장하겠다는 발표입니다. 어제 자비의 희년이 공식 종료됐는데 프란치스코 교황은 오늘 자비와 불쌍함이라는 제목의 서한을 발표했습니다. 이 서한에서 교황은 순수한 생명을 앗아가는 낙태는 가장 큰 죄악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한다면서도 죄인에게는 회개할 기회가 반드시 주어져야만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한 사람이 회개할 때 신의 자비가 도달해 씻을 수 없는 죄악은 없다고 말할 수 있고 말해야만 한다면서 그러므로 모든 사제들은 이 같은 특별한 화해 여정에서 죄를 회개하는 이들을 안내하고 편안하게 지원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가톨릭은 1세기부터 낙태를 자동 파문에 이르는 죄악으로 간주하고 있고 이 죄는 낙태를 한 여성뿐만 아니라 낙태 결정을 도운 배우자와 수술을 실행한 의료진을 비롯해 연루된 모든 이들에게 적용되는 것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교황의 이날 결정은 교회 규칙의 교조적 엄격함보다는 자비를 강조하면서 유연한 태도를 보여온 평소 성향이 반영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11월 21일 월요일 KBTV 브레이킹 뉴스 마칩니다. KBTV 뉴스9은 오늘 밤 9시에 방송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